위해 우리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을까? 독도에 대한 데이터 파워는 어느 쪽이 우세할까? 우리나라 외교부의 독도 홍보 홈페이지와 일본 외무성의 다케시마 홍보 홈페이지, 두 사이트의 영향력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일 양국의 독도 홈페이지를 링크해 재게시하고 있는 사이트들의 연결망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두 사이트가 국제사회에서 가지는 영향력의 차이가 한눈에 보입니다. 일본을 연결하고 있는 사이트는 모두 100개, 한국을 연결하고 있는 사이트는 모두 53개, 두 배 가까운 차이가 납니다. 특히 한일 양국의 사이트를 인용하고 있는 다른 사이트의 도메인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미국의 교육기관과 미국 정부가 상위권에 있으며 미 국방부와 국제단체의 도메인도 등장합니다.
무엇보다 일본의 공식적인 웹사이트들이 해외의 다른 웹사이트들과 더 많이 연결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찾을 수 있었고요. 특히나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국가들의 정부와 학술 쪽의 사이트들과 일본의 사이트들이 많이 연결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이것은 일본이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온라인 상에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가지고 상당 부분 노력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는 것입니다.
일본이 제공하는 왜곡된 독도 정보에 더 많은 국가, 더 많은 사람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가짜뉴스처럼 퍼져나가는 독도에 대한 오류들이 장차 우리 땅 독도에 가져올 위험은 없을까요?